윤재가 대통령 되면 흉악범죄와의 전쟁 선포하겠다. 발언 맹폭 표현과 방식이 전두환의 삼청교육대 방식과 너무 똑같아. 국민의 안전 위한다는 명분으로 국민의 안전 위협해서는 안 돼. 정치는 국가 권력의 악용 가능성 차단해야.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곽상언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대변인. 곽상언 페이스북 연합뉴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인 곽상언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대변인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겨냥해 전두환의 삼청교육대를 그리워하나라고 신랄한 비판을 쏟아냈다. 18일 정치권에 따르면 곽상언 대변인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윤석열 후보는 오늘 제가 대통령이 되면 흉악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겠다. 저도 범죄를 줄이기 위해 가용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겠다고 말씀하셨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곽 대변인은 전두환의 삼청교육대가 떠올랐다. 전두환은 1980년 8월 폭력범과 사회풍토문란 사범을 소탕하기 위한 명분으로 삼청교육대를 설치했다며 그 후 6개월 만에 총 6만 755명이 체포되었고 삼청교육대는 헌병이 총을 들고 감시하면서 육체적 고통을 가하는 가혹한 방법으로 이른바 순화교육을 실시했다고 전두환 전 대통령을 거론했다. 이어 또 노태우 전 대통령의 범죄와의 전쟁이 떠올랐다. 노태우는 1990년 10월 범죄 폭력 소탕 전쟁 선포라는 제목으로 특별 선언을 했다며 그 과정에서 많은 조직 폭력배들이 소탕되기도 했지만 실제로 무고한 사람들이 체포되기도 했고 고문 수사로 수없는 인권 침해가 발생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두렵다. 국민의 안전을 위한 후보님의 의지 표명으로 이야기에는 그 표현과 방식이 전두환의 삼청교육대 방식과 너무 똑같았기 때문이라면서 국가는 당연히 국민의 안전을 지켜야 한다. 국민의 안전은 국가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이라고 했다. 곽 대변인은 하지만 국민의 안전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국가의 당연한 존재 이유를 구실로 국민의 안전을 위협해서는 안 된다면서 정치는 국가 권력의 악용 가능성을 차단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또 그는 국가 권력이 포장된 명분을 이용하여 국민 인권 침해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며 절대로 국가 권력 남용의 싹이 돋아나게 하면 안 된다. 앞서 곽 대변인은 전날에도 윤 후보와 부인 김건희 씨를 겨냥해 날선 비판을 쏟아낸 바 있다. 국민을 두렵게 하지 마시기 바란다고 덧붙였다. 당시 그는 브리핑을 열고 김건희 씨 허위 경력 의혹과 관련 전체적으로 허위가 아니라면 어떤 부분이 허위인지요라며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의 허위 경력에 대한 소문이 많다.
이어 윤 후보는 어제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전국총회에 참석해서 전체적으로 허위 경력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다. 이에 대한 진실 공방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날을 세웠다. 우리 모두는 우리 삶의 모든 시간을 허위로 채우지 않는다며 모든 시간, 모든 행위가 허위이거나 범죄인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후보님 특정한 시간 동안 특정한 행위에 잘못이 있을 뿐이라고 말했다. 윤 후보님은 배우자인 김건희 씨의 경력이 전체적으로 허위 경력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다며 윤 후보님 본인이 김건희 씨의 경력을 전체적으로 소상하게 알고 있다는 뜻이라고 주장했다. 후보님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의 경력은 어느 부분이 허위인지요? 끝으로 곽 대변인은 윤석열 후보님 하나 여쭙겠다. 그 허위의 경력은 형사처벌을 받아야 하는 범죄에 해당하는 것인지요라면서 배우자의 경력을 전체적으로 알고 계신 남편으로서 검찰청의 수장이셨던 사람으로서 부분적으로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란다고 윤 후보를 정조준했다. 권준영 기자 크직자의 dt.co.kr copyright C 디지털 타임스 and dt.co.kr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